저는 더오름이 인생을 바꿀 수 있어서 좋습니다. 2억 4천, 월 2억 4천만 원의 권리소득을 평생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오름이 좋아요.
무한대수로 대물림할 수 있는 사업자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들어가는 것이 너무 좋아요.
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누구에게나 필요한 건강식품, 생필품을 먹고 쓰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플랫폼입니다. 그래서 저는 너무나도 더오름이 좋습니다.
평생 여행 다녀서 좋고요. 그리고 평생 연금소득 주급으로 나와요. 여러분도 많이 주급 받을 수 있도록 함께해요.
건강해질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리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그거 말고 더 있을까요? 그게 최고입니다.
교원 더오름은 헬시클로버가 있어서 좋고
걸어서 돈 벌어서 좋고
건강식품을 먹어서 나의 건강을 챙길 수가 있어서 좋아요.
친구들과 만나서 여행도 다닐 수 있고요. 그리고 주급으로 월급을 줘서 좋아요. 그리고 사람들한테 전달하기 너무 쉬워요. 부담을 안 줘서.
제 건강을 지키면서 돈도 벌 수 있고 그냥 돈이 아니고 이게 인세소득으로 연결이 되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. 여러분도 교원더오름 같이 사랑해주세요.